한 번만 뿌리면 목주름이 쫙쫙 펴진다는 이 제품. 실제로 제가 딱 한 번 뿌려보니 목주름이 다음날 사라지고 목이 두 배는 길어지고 얼굴 붓기가 사라졌습니다. 쿨한데 말입니다. 보십시오. 정말 편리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목주름에 대한 해결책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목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그런데 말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도 지속적이지 않으면 무용지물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관리는 사용이 편리해야만 가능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소중한 주문을 기다립니다. 에이아르에스 전화 주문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선물도 보내드릴게요. 자, 음악 앨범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일일 이 팩 마스카 컴퍼니에서 뿌리는 마스크 스프레이,
사랑하기 좋은 날 구월 선물 일일 이 팩 마스카컴퍼니 뿌리는 마스크 스프레이 드립니다.